자, 오늘 출애굽기 육 장 말씀인데요. 우리 어제 말씀 잠깐 기억해 보십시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어, 그의 백성들에게 나타나셔서 어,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고, 또 이 말씀을 모세가 바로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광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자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탄압하게 되죠. 지푸라기를 주지 않고 벽돌을 굽게 함으로 이스라엘의 노동은 두 배나 가중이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기도하게 되었어요. 출애굽기 오 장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바로에게 보내셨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로 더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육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육 장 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 왜 나를 바로에게 보내셨습니까? 왜 이스라엘로 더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원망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바로를 심판하리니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이제 이스라엘을 둘러싼 상황이 최악으로 빠지게 되었으며 바로의 교만은 극에 달하게 되었으며 이스라엘은 가장 비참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으니 이제 내가 나타나리라. 이제야 내가 일할 때가 되었다. 내가 너희에게 나타나서 너희를 도우며 너희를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가장 최악으로 빠질 때 그때가 어떤 때라고요? 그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실 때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때까지가 십사 대, 바벨론 포로 이후에서 예수님까지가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그런데 아브라함부터 다윗, 다윗까지는요, 어떤 시기였습니까?
이스라엘이 건국되는 시기야. 건국되는 시기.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아버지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 족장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형성되고 이스라엘이 세워지는 시기였어요. 그 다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세워지는 이 이스라엘이 세워지는 이 시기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답니다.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때까지는요, 이스라엘이 막 최절정으로 올라갈 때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이 왕정시대에 이스라엘은 주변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최절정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 오셨어요? 오시지 않았어요? 예수님 오시지 않았답니다. 바벨론부터 예수님까지가 십사 대인데요. 여러분들 이때는 이스라엘이 망한 시기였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그 다음에는 헬라 제국에 의해서 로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지배를 당하고 압제를 당하며 절망 가운데 놓이게 될 때였는데 이때 예수님이 오셨다니까. 이때 이스라엘이 세워지던 때도 아니었고 이스라엘이 최절정으로 전성기를 구가할 때도 아니었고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압제를 당하게 될 때, 그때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모든 백성들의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그때가 언제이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최악으로 빠지고 절망 가운데 놓이게 될 때, 인간은 절망할지라도 그때 주님이 일하시니, 여러분들 우리는 절망의 시간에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고 주님께 기도하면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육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뭘 말씀하셨어요?
너는 다시 바로에게 가라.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하나도 빠짐이 없이 바로에게 다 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것은 뭐 제 입장에서 볼 때 순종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순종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바로에게 갔었거든요. 이미 바로에게 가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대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떠나게 하셔서 광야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셨나이다. 이렇게 모세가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대언했어요. 그런데 바로는 더 교만이 교만해지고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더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시 바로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것은요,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핑계대고 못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삼십 절 말씀이잖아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아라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듣겠습니까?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갈 수 없습니다. 가봤자 바로는 나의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사명을 거부하면서 주님, 너는 저는 갈 수 없습니다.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듣겠습니까? 이렇게 사명을 거부하면서 핑계댄 것이 무슨 핑계를 댔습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그렇게 핑계를 댔어요. 여러분들, 사실 모세가 입이 둔한 자인지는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모세는 사십 년간 바로의 왕궁에서 애굽의 모든 학술을 다 익힌 사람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입이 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주여 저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라고 핑계를 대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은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타고난 선천적인 재능, 선천적인 언변이 뛰어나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모세는 나는 타고난 언변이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명은 타고난 말재주로 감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은 또한 후천적으로 취득한 지혜나 지식이나 재물이나 권력으로 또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명은요, 은혜의 충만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하게 될 때 선천적으로 타고난 결함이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커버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는 비록 후천적으로 취득한 지혜와 지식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허리뼈 관절이 위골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허리뼈, 엉치뼈라고 그러잖아요. 엉치뼈가 부러지게 되면 사람은 전혀 움직일 수도 없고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허리뼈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놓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복받기를 원했어요. 주여, 주께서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내가 절대로 주님을 놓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셨잖아요. 야곱의 이름이 어떻게 바뀌어지게 되었습니까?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된 거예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요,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어요. 제가 원어로 보니까 첫 번째 뜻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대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라고 하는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두 번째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시며 너는 나와 더불어 겨루어 이긴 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야곱의 허리뼈가 부러지게 되었잖아요. 야곱의 허리뼈는 인간의 인체 가운데 가장 강한 부분이, 그러므로 인간의 강한 부분이 깨지고 부러지는 것이 곧 하나님을 이긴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야곱의 가장 강함은 그의 인간적인 지혜와 지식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제까지 자신의 지혜와 지식으로 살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강함이 부러져서 이제 야곱은 더 이상 자신의 강함을 의지하며 살 수 없게 되었고, 그러므로 야곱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이에요. 야곱의 강함이 부러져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 이것이 이스라엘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타고난 언변이나 재능이 있다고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강함이 부러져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이 강함이 부러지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쓰임을 받게 된 것처럼 우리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우리의 강함이 부러져서 나의 강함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특별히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은요, 은혜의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선천적인 재능이나 후천적으로 얻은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증거하게 될 때 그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성령이여 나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내가 선포하는 모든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증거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를 양육하는 모든 일들, 직장과 사업장에서 여러분들이 맡겨진 모든 일들도 나의 강함으로, 나의 지혜와 지식으로, 나의 타고난 말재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도우심으로, 주님이 도우시는 은혜와 역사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때가 언제냐? 인간이 절망할 때 오히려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절망할 때 오히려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소망 중에 주님을 바라봅시다. 기도합시다. 주님이 나타나셔서 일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말씀을 증거하는 모든 사역, 그것은 나의 타고난 언변, 말재주가 아니라 인간의 재능과 지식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강함이 부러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 예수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절망하지 말게 하옵소서. 그때가 주님이 나타나셔서 일하실 때인 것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나타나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말씀을 증거하는 모든 것들, 자녀를 양육하는 모든 것들, 직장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모든 사역들, 우리의 타고난 지혜와 지식과 재능과 언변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때 우리의 모든 결점을 능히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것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옵고 주 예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